오직 예수님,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하고 또 영상을 통하여서 예배하는 여러분들의 심령과 삶 속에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차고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저는 이사야서 오십사 장 십삼 절로 십오 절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교훈을 받는 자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세상 살아가는 사람들은 누구나 복받기를 원하시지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참된 복을 받는 것이 가장 귀한 복인 줄로 믿습니다. 어떤 자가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느냐? 하나님께서 주시는 교훈을 받는 자다. 그러니까 받는이라는 단어는 수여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교훈을 그대로 내 걸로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사야 선지자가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기 칠백 년 전에 선지자인데 포로로 잡혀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켜주고 구원시켜줄 것이다. 그런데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말하는 교훈을 지키면은 모든 것들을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구원해 주시고 새 예루살렘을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교훈을 받는 자, 말씀을 받는 자, 말씀을 지키는 자가 바로 구원을 받으며 구원받은 자가 받아야 될 복이 어떤 것인가를 오늘 짧은 성경 말씀이지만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주시는 교훈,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마음껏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교훈을 받는 자에게 어떤 복을 허락해 주시냐? 첫 번째로는 바로 의롭게 해주신다. 이 세상 태어나는 인간은 아무도 의로운 자가 없습니다. 누구나 다 죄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교훈을 받는 자는 바로 의롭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십사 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십사 절 시작. 너는 공의로 설 것이며, 아멘. 공의로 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의롭게 되어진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은 소망이 없고 힘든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교훈을 받는 자에게는 너희들이 반드시 의롭게 될 것이다. 공의롭게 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공의라는 히브리의 성경 원어의 뜻을 보면은 의로움, 도덕적으로 알맞다, 의롭게 행한다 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도덕적인 뿐만 아니라 법률적으로도 흠이 없다. 즉 무죄 판결을 받는 것이다. 인격적으로나 신앙적으로나 모두 아울러서 도덕적으로나 의롭게 될 것이다. 설 것이다. 공의로 설 것이다. 세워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스스로는 일어서지 못하지만은 공의하로 의롭게 설 수가 없지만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교훈을 받는 자는 공의로 세워주실 거라고 약속을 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선악으로 심판하실 때 의로운 자는, 공의로운 자는 심판에 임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바로 하나님의 교훈을 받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공의로 서서 하나님의 심판에 이르지 아니할 것이다 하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성경 전체에도 동일하게 말씀하시죠. 구원받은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공의로 세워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요한계시록 마지막에 보면은 계시록 이십이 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주시는 교훈을 인봉하지 말라, 봉해버리지 말고 펼쳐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행한 대로 그대로 다 결과가 나타나게 된다. 불의는 불의한 대로, 더러움은 더러운 대로, 의로움은 의로운 대로 결과가 나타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coughs> 시작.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움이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예언의 말씀, 두루마기라는 말씀을 의미합니다. 그것을 인봉하지 말고 펼쳐라. 그로 말미암아 불의한 자는 불의함으로, 또 더러운 자는 더러움으로, 의로운 자는 그대로 행하고 거룩한 자는 거룩하게 행하게 해주실 것이다. 마지막 때에 또 그렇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잠언서 잠언 기자는 이 장 육 절로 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작. 대저 여호와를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셔 하심이니라. 그런즉 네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아멘. 그러니까 공의롭게 살려고 하는 자들은 모든 길을 하나님께서 보존해 주시고 보호해 주실 뿐만 아니라 공의와 정의와 정직 모든 선을 깨닫게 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찬송가 사백사십일 장 이 절의 가사에 보니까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시작. 말씀 위에 서서 내 뜻 버리고 감정을 버리고 말씀에 서니 불완전한 믿음 완전해지고 내가 이제부터 주만 붙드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활력이 있어서 우리의 마음까지도 깃들어 보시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교훈을 받는 자는 공의롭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해가 지지 않는 나라라고 했죠. 미국의 유명한 학자였던 빅토르 유고라는 사람은 영국 제국에서는 두 책이 있다. 한 책은 셰익스피어의 저서가 하나 있고 하나는 성경이다. 그만큼 중요한 책이기 때문에 두 책은 꼭 읽고 그대로 행해야 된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빅토리아 여왕은 성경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대로 살아갔더니 육십사 년이라는 기간 동안을 여왕으로 재위하였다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인 하나님의 말씀의 교훈을 받는 자에게는 공의로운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으로부터나 많은 사람으로부터 인정받는 그러한 삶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독일의 마틴 루터는 성경을 독일어로 번역해서 일반 서민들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게 하는데 아주 공헌을 하는 사람이 마틴 루터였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숫자가 날마다 증가될 뿐만 아니라 독일의 위대한 인물들이 나타나게 만들었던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교훈을 받는 자에게는 공의로운 의로운 삶이 되어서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교훈을 받는 자가 되어서 의롭게 인정받는 그러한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마음껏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교훈을 받는 자는 첫 번째로 공의로 설 것이다. 의롭게 될 것이다. 두 번째로는 바로 담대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다. 우리 십사 절 말씀의 말씀 한번 후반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며 공포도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다. 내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모든 것을 다 상실해버리는 그러한 상태에 놓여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주시는 말씀이 너희는 공의에 설 것이며 너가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어떤 환경 속에서도 담대하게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려워하다라는 성경의 원어의 뜻을 보니까 소스라치게 겁, 겁없이 놀람, 두려움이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여기게 해주는 것이 담대함이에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도 예견치 못하는 그런 풍랑이 우리의 인생을 엄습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대로 지켜나가는 자에게는 그게 대수롭지 않게 여겨져서 그 풍랑을 넉넉히 이겨 승리하는 삶으로 이어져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잠언 기자는 잠언 이십팔 장 일 절에서 바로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가지만은 의인은 사자처럼 아주 담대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죄를 짓는 자들은 누가 쫓아오는 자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도망간다는 얘기입니다. 도둑이 제발 저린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가지만은 의인은 사자처럼 담대해질 것이다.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의인은 쫓아오는 자가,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리라. 하나님의 교훈을 받는 자는 바로 이렇게 의인에 대해서 담대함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이 사라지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빌립보서 일 장 이십팔 절에도 말씀해 보니까 무슨 일이든지 대적하지 때문에 <coughs> 죄송합니다. 두려워하지 아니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무슨 일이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유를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다. 그러니까 두려움이 없게 해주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우리에게 담대함을 허락받았기 때문에 그런다. 대적하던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대적하는 그들은 멸망의 증거지만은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우리에게는 구원의 증거가 되고 또 하나님께로부터 났기 때문이다. 또 요한계시록 이 장 이 절로 십 절의 말씀에도 보면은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작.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 옥에 던져 받게 하리니 너희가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아멘. 그런데 앞에 성부는 다 제해불고 밑에 말해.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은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라는 말씀만 우리가 많이 인용하는데, 너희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겠지만은, 받겠지만은 그 환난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담대함을 하나님께서 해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교훈을 받는 자가 두려움 없이 살아가고 담대하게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아까 찬송했던 찬송가 이백삼 장 삼 절 가사에 보니까 이런 가사가 있죠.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이라. 믿음으로 지켜 자유를 얻게 되면은 어려운 일, 힘든 일도 담대히 할 수 있어 온전하신 말씀으로 승리케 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이기 때문에 믿음으로 지켜나가면은 자유를 얻게 되고 어려운 일, 힘든 일이 있더라도 담대히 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주님이 주시는 그 교훈을 받는 자가 되어서 어떤 환경에서도 담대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은 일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때로는 우리에게 힘든 일도 있고 예기치 않는 일들이 우리에게 엄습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두려워하고 떨고 불안해하지만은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을 내가 받았을 때 담대히 이겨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창공을 나르는 비행기 안에 어느 소녀가 탑승해 있었는데 그 소녀가 창공, 창문을 열고 밖에 모습을 보니까 너무나 기뻐서 아주 기쁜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그런데 난기류를 만나서 비행기가 하강을 하니까 승객들이 두려워 떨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회개하고 어떤 사람은 십자가를 붙잡고 오 주여 여기저기 막 기도하는 소리가 나오고 그럽니다. 그러나 천진난만한 이 소녀는 아주 해맑은 모습을 통하여서 계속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기류가 지나고 안전하게 운행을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자기들은 두려워 떨고 있었는데 그 천진난만한 소녀는 그렇게 해맑은 미소를 짓고 있, 있는 모습을 보고 물어봅니다. 승객이, 얘야, 너는 두려움이 없었느냐? 라고 하니까, 예, 저는 전혀 두렵지 않습니다. 왜 그러느냐? 그러니까 이 비행기를 조종하는 사람이 제 아빠거든요. 그러니까 아빠가 조종을 하고 있으니까 두려움 없다는 얘기입니다. 육신의 아빠보다도 훨씬 더 좋으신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신 줄로 믿습니다.
네.
하나님의 교훈 앞에 교훈을 받는 자에게는 두려움 없이 담대함으로 이겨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교훈을 받는 자는 첫 번째로 뭐예요? 바로 첫 번째는 뭐였어요?
의롭게.
의롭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는요, 담대함이다. 세 번째로는 자녀들이 평안을 얻을 것이다. 세계 어느 민족이나 자녀들이 잘되게 하는 것은 부모의 다 똑같은 마음입니다. 그게 부모의 사랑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교훈을 받는 자는 바로 자녀들이 평안에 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십삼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내 자녀에게는 큰 평안이 있을 것이며. 아멘. 자, 과거에 집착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현재에 집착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미래지향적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당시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 잡혀서 소망이 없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주는 하나님이 주시는 교훈을 지켜나가라, 교훈을 받으라. 그러면은 내 자녀들이 큰 평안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잃어버리는 나라를 다시 회복해서 다시 나라에 와서 이스라엘 나라에 와가지고 사는 참된 평안을 얻을 것이다. 대적들이 침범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이다 라고 약속의 말씀을 허락해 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평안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샬롬이죠. 샬롬은 안전하다, 잘 있다, 번창하다, 흔들림이 없는 것을 평안이라고 성경 원어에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말씀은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도, 디모데에게 보내는 서신서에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하나님의 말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됐다고 말씀하면서 우리의 삶의 전반적인 것에 유익을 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아멘. 그러니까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교훈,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는가, 책망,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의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의 자녀들에게 큰 평안을 허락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구약의 사무엘 선지자는 자기 어머니 한나가 성전에 와서 댄닷에 취하는 여자처럼 그렇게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얻은 아들이 사무엘입니다. 이스라엘 나라가 풍전등화로 힘들어하고 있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는 선지자가 되는 사무엘 아들을 낳게 되었습니다. 그때 한나는 자기 아들을 주신다면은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헌신했습니다. 이것은 자녀가 잘되고 자기가 행복하고 자기가 잘되는 것은 육적인 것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들 주시면 바치겠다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랬을 때 사무엘을 통하여 이스라엘 민족들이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우리 지금 구하고 있습니까? 자녀들이 좋은 대학교 들어가고 좋은 데 취직하고 성공하고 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나 그보다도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 있는 자녀들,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되는 자녀들, 그들이 자녀들이 되는 것이 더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무엘상 일 장 십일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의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자, 우리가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기도 응답받기 전에는 내가 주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하고 기도하다가 응답되면 어때요? 아니, 어떻게 제가 우리 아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까? 세상적으로 더 성공하는 아들로 키우겠습니다 하고 바꿔버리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교훈을 받는 자는 자녀들이 큰 평안을 얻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는 것이 자녀들에게 큰 평안을 얻게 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일평생 사무엘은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하나님의 말씀만에서 살았기 때문에 민족을 살리는 선지자의 삶을 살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 시대는 아주 우리가 예견하지 못하는 일들이 너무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죠. 지금 사월 달에 사월 이십일경에 저 아랍에미리트 두바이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거기는 사막 위에서 어, 도시를 건설하라는 도시거든요. 두바이 다녀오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그런데 그곳에 한 시간에 일 년 동안에 내려야 될 강수량이 한 시간에 내려뿐 거예요. 그러니까 온 바다가 물바다가 돼갖고 차들이 다 침수되고 건물들이 다 침수되어 버렸습니다. 그 옆에 나라는 오만이라는 나라에서도 그러한 기후 이상으로 해가지고 홍수가 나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십여 명이 생명을 앗아가 버렸습니다. 똑같은 시기에 중국에서는 강풍이 불어서 열세 명이 생명을 앗아갔습니다. 호주에서는 한 시간에 내리는 비가 한 달 동안에 내리는 강수량이 정도의 비가 내려서 완전히 시드니 도시를 뒤엎어버렸습니다. 동일한 시간대에 동일한 날짜에 세계에서 이렇게 기상기후가 일어났다고 나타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예측할 수 없는 불안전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변화될지. 우리나라가 그러지 아니하기 때문에 우리가 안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태평양 환열대를 통하여서 우리나라도 지진의 그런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학자들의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 남미 브라질에서도 삼백 밀리미터의 비가 쏟아져 가지고 열다섯 명이 죽고 죽음을 맞이했던 그러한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언제 예수님이 재림할지 모릅니다. 우리는 준비하는 신앙을 통하여 하나님께 주시는 교훈을 받고 그 교훈대로 지켜 행하는 자가 되어서 우리의 차세대인 자녀들이 그 평안을 맛볼 수 있는 그러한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는 종말때에 대해서 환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아멘. 하늘에서 별들이 떨어지고 해가 어두워지고 빛을 달이 빛을 내지 못하고 천별, 천지가 이상하는 현상이 일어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예수님이 재림하실지 아니면 우리가 떠나고 난 다음에 재림하실지 알 수 없는 시대에 살고 있지만은 우리는 준비된 신앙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면 나는 어떨 것인가? 예수님이 재림하면 인류의 종말이 다가옵니다. 개인적인 종말이 있고 인류의 종말이 있는데, 개인적인 종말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먼저 세상을 떠나는 것이 개인적인 종말이고, 인류의 종말은 예수님께서 재림하는 그 시간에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이 전부 다 다 종말을 맞이하는 것이다. 우리는 종말이 다가왔다는 이 시대에 살고 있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교훈을 받는 자가 되어서 의롭다게 인정받고 담대함으로 이겨나가고 또한 내 자녀들이 평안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삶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가 이 시대에 살아가는데 어떤 삶을 살아야 되겠는가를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교훈을 받는 자가 되어서 의롭다게 인정받게 하여 주시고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이 큰 평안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